반갑습니다. 매력있는남자 마카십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남자한테 절대 말을 하지 못하는 남자의 매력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 있는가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있는 소리가 여자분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매력 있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여자분들이 원하는 매력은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제각각 여자한테 다르게 물어보죠. 지연아, 너는 어떤 남자가 매력있니? 현수야, 너는 어떤 남자가 매력있니? 현소야, 너는 어떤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곤 하니? 이렇게 물어보면은 너무 어려운 게 여자분들마다 너무 다른 답을 준다, 우리에게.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 매력에 대해서 정의하기가 진짜 어려운 거야. 근데 제가 말할게요, 여러분. 매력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마다 추구하는 우선 가치가 너무 다르기 때문이에요. 남자의 매력은 어디서 기인하냐? 남자의 매력은 철저하게 가치에서 기인합니다. 자, 여자분들이 씨부리는 저는 배려심 깊은 남자가 좋아요. 그런 남자한테 매력을 느껴요 라고 하겠지만, 그런 남자한테 연애할 가치를 전혀 느끼지 못하면은 그 남자의 배려심은 그 여자한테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현실을 알고 계셔야 돼요. 저는 아빠 같은 남자를 좋아해요. 그런 남자한테 매력을 느껴요 라는 분들의 속뜻을 낱낱이 파헤치면은 그 남자한테 연애 가치를 전혀 느끼지 못하죠. 그 남자의 아빠 같은 매력은 매력으로 전혀 다가오지 않아요. 여러분, 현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자기가 추구하는 우선 가치에서 남자의 매력이 기인한다 라고 제가 말할 수 있어요. 매력을 왜 손꼽아서 정리하기가 어렵냐면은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가 너무나도 존나 다르기 때문이에요. 어떤 여자는 저런 가치를 좋아하고 어떤 여자는 저런 가치를 좋아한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주 언급을 하였지만 어떤 여자분들은 우선 가치가 이런 가치예요. 나랑 있을 때 대화가 잘 통하고 어색하지 않고 남자가 여유 있고 남자가 집착을 하지 않고 남자가 리더할 수 있고 이런 내적인 가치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요. 남자의 패션 센스나 남자의 피부나 남자의 왁구나 남자의 몸이나 남자의 뭐 다리 길이나 뭐 남자의 비율이나 일단 외적인 가치를 보는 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남자의 사회적인 안정성이나 남자가 가지고 있는 명예나 지위나 뭐 부나 뭐 권력이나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나 비전이나 이런 사회적인 가치를 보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흑형의 니그로 형들의 팔딱팔딱 이게 뭐겠어요? 그 강력한 피너스를 좋아하는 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성적인 가치라 부릅니다. 이렇게 여자마다 추구하는 가치에 따라서 매력을 너무 다르게 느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자 한 명 한 명에게 누구야? 너는 어떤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니? 아, 그런 남자야? 내가 참고해볼게 라는 게 진짜 멍청한 행위거든요. 그래서 매력에 대해서 정말 정의를 내리긴 어렵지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했죠. 여자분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네 가지 가치가 있다고 했어요. 이 네 가지 가치를 내가 많이 많이 소유할수록 다다익선이라 하죠. 그러면 그럴수록 여러분들은 많은 여자가 봤을 때 아, 이 남자 매력있다 라고 느껴요. 자, 제가 장난컨대 이거 하나 명심하세요. 진짜 대부분의 여자분들이 매력있다 라고 칭하는 남자 연예인이나 남자 유명인들을 보면은 이 네 가지의 가치에서 뒤떨어지는 게 많지 않아요. 누가 했을까요? 자, 가령 연예인 A씨, 정말 모든 여자들이 맞아, 연예인 A씨가 정말 매력있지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연예인들을 보면은 이 네 가지의 밸런스가 진짜 잘 갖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외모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어느 정도 사회적인 발전 가능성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유머 감각이나 대화 화수를 가지고 있고, 이거 크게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네 가지의 가치를 두루두루 갖추고 있을 때 많은 여성분들이 저 남자 매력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그 누구야? 나는 솔로의 영철 같은 분들이 옷만 잘 입는다고 해서 과연 여자분들이 와, 매력있다라고 할까요? 나는 남자가 옷을 잘 입을 때 매력을 느껴 라고 씨부리는 분들도 영철을 보면은 아우 뭐야 이러죠. 이처럼 많은 가치를 밸런스 있게 갖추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충분히 연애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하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무엇이냐면은 여러분 이거 한 가지 명심하셔야 돼요. 제가 방금 뭐라고 했어요? 여자분들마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다고 했죠. 근데 남자분들이 애프터나 연애 관계에서 실패하고 나서 어떠한 실수를 범하는지 아세요? 저는 이러한 실수를 하는 남자들을 보면은 속이 터져 같아요. 자, 어떤 실수냐면은 이런 겁니다. 현수야, 너는 나를 찾던 이유가 뭐야? 오빠는 말이 많아서 좀 그래요. 아, 그래? 내가 말이 많은 게 별로였어? 네. 그래서 이 남자가 어떤 멍청한 생각을 하냐면은 그래, 내가 말이 많으니까 앞으로 다른 여자 만나서 말을 줄여야겠다 해서 다른 여자를 만나서 말을 줄인 거야. 여자가 또 찼어. 물어봐. 현주야, 이번에 넌 날 왜 찬 거야? 오빠는 말이 없어요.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소리냐면은 여자의 여러분에 대한 피드백을 여러분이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참고만 하시되 절대적인 참고사항으로 여기시면 여러분은 바로 좆됩니다. 자, 가령 저는 말을 유창하게 하는 게 저만의 장점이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메이드를 10번 진행하고 애프터를 10번 진행하면은 10명 중 9명 가량이 오빠는 말을 유창하게 하는 게 정말 재밌다, 정말 좋다라는 피드백을 줍니다. 근데 10명 중 1명이, 10명 중 한 분이 이렇게 말을 해요. 오빠는 말을 너무 유창하게 해서 영업사원 같아요. 아, 뭐 이상해요. 이런 말을 10명 중 1명이에요. 근데 제가 그 10명 중 1명 입맛에 맞추려고 말수를 줄여버리면은 나머지 9명은 과연 저를 좋아하냐 이 말이야.
여러분, 중식에서 가장 누가 유명하죠? 지금 대한민국에서 중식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은 이연복 셰프입니다. 그죠? 근데 이연복 셰프의 음식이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의 입맛을 과연 충족을 시킬까요? 그렇게 유명하고 그렇게 실력이 출중한 이연복 셰프의 음식도 누가 먹으면은 아, 맛이 왜 그래? 맛이 왜 이렇게 자극적이야? 분명히 이런다고요. 근데 이연복 셰프가 내 음식이 자극적이다 라는 사람의 입맛에 기호에 맞추기 위해서 레시피를 바꾸면은 지금처럼 최정상의 자리에 자리매김하고 있을까요? 불가능하다 이것이죠. 사람마다 타고난 매력이 달라요. 근데 여자 개개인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의 장점을 버리는 불상사를 절대 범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이 명심하세요. 어떤 것이냐? 여러분은 통제 가능한 남자가 되어야 될까요? 통제가 힘든 남자가 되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통제가 힘든 남자가 되어야 돼요. 자, 이 말은 여러분이 또 부정할 수가 없지. 내 경제적인 부분으로, 내 경제적인 비용으로 통제가 불가능한 차에 매력을 느끼죠. 여러분들이 아반떼의 매력을 느낍니까? 람보르기니의 매력을 느낍니까? 당연히 람보르기니의 매력을 느끼는 거야. 왜? 저 차는 지금 내 경제적인 부분으로 통제가 안 되는 차거든. 그러니까 남자의 드림 카가 뭐야? 내가 소유할 수 없는 차를 보통 드림 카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아니라고요? 설마 여기서 철수야 많이 컸네. 삼촌이 이번에 비트코인 떡상에서 선물을 해줄게. 우리 철수 아반떼 가질래? 벤츠 가질래? 하면은 여러분 여기서 삼촌 저는 깔끔하게 아반떼 할게요. 이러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쵸? 내가 경제적인 부분으로 통제 불가능한 차의 매력을 느낍니다. 근데 이거는 여자분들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내가 손가락을 몇 개월 동안 빨아야지만 겨우 살 수 있는 명품백에 여자분들은 매력을 느낍니다. 근데 내가 시장에 가서 5만 원짜리 몇 개 쥐어주면은 바로 구매 가능한 가방을 보고 여자분들이 와, 이 가방 정말 실용적이야. すごいですね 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경제적인 부분으로 통제 불가능한 가방의 매력을 느끼는 것은 여자분들 또한 매한가지다. 근데 이 말을 제가 왜 했냐면은 이것이 이성관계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라는 건데요. 자, 여자가 가령 오빠 우리 뭐 하자, 우리 뭐 먹자, 우리 뭐 술 이거 처먹자 라고 했을 때 남자가 그래 너 하고 싶은 거해, 그래 하고 싶은 거해, 그래 현수가 하고 싶은 거해 이러면은 여러분한테 절대 매력을 느낄 수가 없어요. 왜? 통제가 너무 쉬워지기 때문이지. 내가 하자는 거, 내가 처먹자는 거, 내가 가자는 거, 이 남자가 하나하나 다 들어주고 있는데 얼마나 그 남자가 통제가 쉬워 보이겠어요. 여러분들의 가치는 시장에 가면은 5만 원짜리 몇 장 쥐어주면은 바로 구매가 가능한 싸구려 가방으로 스스로 전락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통제 어려운 남성상을 갖추기 위해서 지배력을 가져야 돼. 근데 이 지배력이 절대 가부장적인 꼰대의 아버지가 절대 아닙니다. 가령 이거 먹자! 이거 하자! 이러면은 여러분은 그냥 가부장적인 사이코가 되는 거고요. 절대 통제 불가능한 남자로서 비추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이 말을 왜 했냐면은 많은 연애 업체에서 지배력 갖춘 남자의 모습을 보이라고 해서 생판 처음 본 여자한테 야, 왔냐? 왜 반말이세요? 왜 반말이긴 애묘가가 내가 오빠니까 말 놓을게. 절대 지배력 갖춘 남자의 모습 아니고요. 이거는 장애인이지 나쁜 남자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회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러한 컨텐츠는 스스로 거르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그러면은 지배력 갖춘 남자가 어떠한 모습이냐? 내가 지배력을 갖추기 위해서 어떠한 완력을 행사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여자가 무엇을 하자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저 여자가 지금 하자고 하는 것이 내 선호 체계에 들어있는가? 내가 저것을 했을 때 과연 내가 행복할까? 여자가 저것을 먹자고 했을 때 과연 저게 내가 지금 먹고 싶은 것인가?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인가? 내가 그걸 먹었을 때 과연 내가 오늘 행복할까? 내 선호 체계에 의해서 여자의 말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여자가 무엇을 하자고 했을 때 내가 그것을 해도 행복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오늘 그것도 좋지만 이건 어때? 저걸 먹자고 했으면은 오늘 그것도 좋지만 나는 이게 땡겨 라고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지배력 갖춘 남자는 여자한테 지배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어떠한 수단, 어떠한 힘을 동원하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철저하게 내 선호 체계와 내 행복과 내 주관을 토대로 여자의 말에 응수할 수 있고 내가 상황을 끌어갈 수 있는 게 진짜 지배력이에요. 그리고 여자가 느끼는 감정에 여러분이 끌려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지배력을 갖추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꼭 알아야 돼. 자, 어떤 소리냐? 지금 대한민국 남자분들의 행태를 보세요. 내가 오늘 기분 졸라 좋아. 기분 졸라 좋은데 여친이 회사에서 부장이랑 싸우고 온 거야. 부들부들 부들부들 이러고 있어. 나는 기분 좋은데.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같이 부들부들 부들부들 이러고 있죠. 나는 오늘 기분 존나 좋은데 여자친구의 비위를 맞추려고 아니면 썸녀의 비위를 맞추려고 내가 기분이 정말 좋지만 정말 썸녀의 기분 따라서 기분 안 좋은 척하죠. 그리고 어느 순간 애프터 1시간 뒤에 진짜 내 기분 안 좋아지죠. 아, 기분 좋았는데 오늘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여러분이 분명 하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진짜 슬퍼.
마치 얼마 전에 그 정부에서 야동을 규제 걸었죠? 야동을 규제 걸어서 내가 평소에 보던 히토미짱을 못 보는 거야. 기분 매우 안 좋아. 매우 슬픈 거지. 상실감 매우 커. 근데 만나는 여자가 그날 기분 좋아. 오빠 나 기분 좋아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내가 방금 전까지 슬펐지만 썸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하하 호호 이러고 했죠. 여자가 느끼는 감정에 여러분이 끌려 들어가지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에 여자를 끌어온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을 겁니다. 이런 분들이 대체로 여자한테 지배력을 행사하지 못하고요. 연애 기간이 조금만 길어져도 여자한테 이런 말을 들어요. 오빠, 나 더 이상 오빠가 남자로 보이지 않아. 이런 말을 자주 듣는 분들은 필히 내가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여자가 느끼는 감정에 애프터를 완전히 지배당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배력 있는 남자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통제가 힘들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내 선호체계에 의해서 완전히 여자의 행동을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느끼는 감정에 여자를 끌어와야 돼. 절대 반대가 되면서 어떻게든 여자한테 한번 insert 박아보겠다고 여자의 복발을 해주는 그런 sweet한 남이 절대 되시면 안 됩니다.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자분들도 남자한테 절대 말할 수 없는 남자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이 있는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어프로치 인터넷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꼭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